오늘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어, 예.
경기 시작됐고요. 어, 어, 뛰어들고 반격, 전멸.
그리고 네.
음.
음.
합이 막 엄청 잘 맞은 느낌은 아니었죠.
음, 네.
스킬이 한 번에 빡빡 들어가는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어쨌든 럼블이 순간이동을 들지 않고 플레이를 하는 거라서 일 데스 일 데스가 좀 치명적으로 다가올 수 있는데 점멸 쓰면서 잘 흘렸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아, 웬 선수가 일단 미드 밀고 있습니다.
음.
자, bottom 쪽에서는 그래도 브이쓰리 e스포츠 아카데미가 계속 지속적으로 압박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음.
아, 싱은 여기에 있어요.
네.
럼블이 점멸 빠졌으니까 여차하면 점멸로 한번 넘어갈 각까지 보나요? 어, 끊었어요.
어, 어.
그러게요. 이거 점멸로 넘어갔네요.
점멸로 넘어갔어요.
예, 이거는
가네요.
일로 와, 일로 와.
와, 잡았네요. 이거는.
부딪히고 top에서 퍼블이
오,
그리고 잭스는 살 것 같아요.
나옵니다.
뜨거워, 뜨거워.
살 것 같아요.
아이, 그래도 level up, level up, level up.
예, 예. 레벨업까지 해서 따봉.
<laughs> 오,
아, 잘 살았다.
예.
네.
아! 앞에서 퍼블을 만들어냈었던 그 포지션입니다.
그리고 음. 이거 한 번 더 넘어갈 생각 같은데요.
또, 또, 또. 근데 위치 파악을 아까 뭐 메가 날아갔었던 것 같은데. 예, 그 시야를 제가 순간적으로 못 봤습니다만.
그래서 눈치 싸움, 눈치 싸움.
네.
아, 근데 이거는 이것도 잡힐 것 같아요.
어...
와, 이거는 네, 뭐가 없네요.
반격 들어갔고 이퀄라이어 뭐 뿌려봅니다만
음.
이거는 피에스지
다시 한 번 더 킬이 나옵니다.
음.
탈론.
어허, 이제 예, top 쪽으로 슬금슬금 올라가고 있고 싱은
네.
그렇죠.
계속 여기.
이게 럼블 입장에서는 아니 세주아니 top에만 있는데 우리 정글 반대편에서 이득 좀 더 못 봐 이런 얘기를 할 만한 상황이죠.
어 어.
그래서 드디어 top을 한번 봐주러 왔어요.
자, 와드 설치되어 있어서 이거 알아요.
근데 럼블 점멸 빠졌고요.
핑화가 뭐 대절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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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역갱이, 역갱이,
마수
풋!
역갱이.
아, 이게 이퀄이 좀 아쉽게 들어간. 그러게요.
어이 싱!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싱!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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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싱! 싱! 잡았어요!
이런 게 필요했거든요.
그렇죠.
브이쓰리 스포츠 아카데미
여기서 럼블 한 번 더 죽었으면 눈물 나오는 상황이죠.
네. 보기엔 좀 어려우니까. 예.
두 번째 두 번째 드래곤.
어, 이거 만약에 먹으면요, 저는 기류가 좀 달라질 수 있다고 봐요.
어.
이렇게 쉽게 먹나요?
그러면 피에스지 탈론도 예, 리액션 해야겠죠.
아니 진짜 이렇게. 네.
그 리액션 하려고 좀 와요.
그렇죠.
마법의
마법 수정화살 빗나갔고요.
빗나가고 자, 이제
수정화살을 먹었어요.
마오카이가 먹었어요.
먹었어요.
어, 이후에 전투.
근데 킬을 킬을 얼마나 내주게 되나요?
전투 전투 전투.
아, 근데 이미 체력 상황이 좀 안 좋아 보이는데요.
네. 아, 근데 이게 약간 포커싱이 애매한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아, 알리가 잘 뛰었어요.
안쪽 들어가서 네.
그리고
만개.
만개!
만개
음.
아하, 이 대일 교환. 그리고
예, 십일위가 죽긴 죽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브루스와 루저. 브루스와 루저.
이것까지 잡아내면
음.
브루스 잡히죠.
네.
네, 피에스지 탈론 아카데미가 응징
어.
어?
어.
응징을
브라운까지.
어.
어, 아 이게 연속으로 따봉
음.
따봉 루저 잡습니다.
일로와.
체급 차이.
체급 차이.
육 대 이.
서로 거리 조절해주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싱 잠깐 접근했었다가 다시 한번 대치. 이지민이 아래쪽.
브라움, 네, 브라움 애쉬 마오카이 정도면 교전을 열기 굉장히 좋은 조합이어서 좀 더, 네.
네. 띄우고 대전의 마수.
그리고 럼블 와요, 럼블 와요.
그래도 여기는 나를 먼저 뭉쳐있거든요.
이퀄라이저 미사일!
티엔에스.
그렇죠?
먼저 뭉쳐있어요.
티엔에스 잡았고.
이러면 이러면 자, 후속교전은요.
네.
후속교전 잭스가 방망이 돌리면서 들어오는데
아우 근데 안쪽 만개
막!
만개 아이 트리스타나 트리스타나가 없었어요.
너무 잘 들어갑니다.
또 전장에 아이 아이 그래도 아 아이 좀 정교하게 좀 써봤으면 어땠을까요?
그래도 그래도 아 마법의 수정화살 아이 잘 좀 아 써보지.
어.
어어어어어 으아.
라이브 라이브.
비에스 아 이게 브이쓰리 아카데미 그만 맞아야 돼요.
네.
아!
아! 아! 그만 맞아야 돼요.
더 맞으면 큰일. 어 어.
그만 맞아야 돼요.
이거 지금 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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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타.
아! 이게 <laughs> 비에스지 탈론 아카데미
네.
십 대 삼.
진짜 체급 차이.
음.
아, 글로벌 골드 오천 차이 납니다.
음.
그리고 전령
미드도 뭐 스무스하게 밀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죠.
일 차 오픈.
글로벌 골드 거의 한 오, 육천, 육천 가까이 나오고 있고요.
그렇죠. 너무 세게 맞으면 악소리가 절로 나오죠.
네.
아, 이제는 악소리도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어.
아니, 아 이게 아니 데스 원래
어. <laughs>
<laughs> 아니 브라운, 아니 브라운 저렇게 죽으면 안.
데스가 이렇게 쉬우면 안 되잖아요.
어이. 아 이게 삼박.
아니 와중에 되는 일이 없네요. 되는 일이.
어.
애쉬 궁극기 활용 느낌도 있고.
그쵸.
예.
예, 수정화살. 어.
아 이것 이것도 잡혔죠.
잡혔어요.
아 이게 리그 오브 레전드란 게임이 데스가 이렇게 쉽게 나오면 안 되거든요.
잡혔어요.
데스가 나와도 반대편에서 이득을 보는 장면이 설계가 돼 있어야 되는데 그런 계획이 아예 지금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그냥 학살을 당할 뿐.
아, 네.
네.
아, 안타깝네요.
예.
브이쓰리 스포츠 아카데미.
맞습니다.
무조건적인 포장은 사실 예.
음. 아니 와닿지도 않고,
그쵸.
그렇죠.
예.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아니 저게 이게 포장이 할 그런 건가?
거부감도 많이 느끼세요. 예.
약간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으니까 만 개, 만 개 뛰어들고 다시 한 번 더 수정화살
예. 만개. 어, 예.
어 그래도
잡았어 일단.
네.
브루스 살아남았고요.
잡아냈는데 예.
음.
이어지는 게 딱히 없을 것 같죠.
네. 맞습니다.
긍정적으로 드릴 말씀이 별로 없어요.
음.
아, 그러니까 뭐 예, 이공이이 에이에스씨아이 때도 예, 엘제이엘 이 부 리그 팀들이 나와서 전패했다는 얘기를 저도 커뮤니티에서도 봤고 알고 있어요.
네.
근데 저번에도 전패했는데 뭐 이렇게 <laughs> 생각하고 넘어가기 좀, 좀 그렇잖아요.
오, 오.
이런 거 보여줘야죠.
그렇죠.
그럼요. 이런 게 나와줘야.
핑크! 예.
준작가,
작가준.
음.
작가준, 그쵸.
네.
근데 타워 밀렸어요.
역전 가능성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피에스지 탈론 아카데미가 지금 정신을 차렸어요.
근데 바로
<laughs> 지금 그러니까 사이드 운영하잖아요.
이렇게 어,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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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워, 워, 워.
어, 여기서 혹시 다이브하다가 잭스가
죽었죠? 예.
와, 지카이.
지칼.
와.
아, 시나리오에서 많이 벗어나는데요.
와, 게임 참 잘하네.
예.
피에스지 탈론 아카데미 게임 참 예 잘하는구나.
야, 걸리면서 가고 위쪽 체력 많이 빠졌습니다.
네.
위쪽 브루스, 브루스, 브루스,
음.
브루스는 운명이 다한 것
브루스.
네.
같고, 그리고 잭, 잭스가 앞에서 지카엘이
아니 잭스 뭐 어디까지? 아니, 아니 점프 또
워, 워!
와, 지카엘!
와. 지카 원. 지카 일이지 지카 원이지.
그리고 또
네.
에나폰까지 워!
와 아니 야, 잠깐만요.
잭스가 잭스가 도약공
아니 이거 포탑을 죽을 때까지 맞았는데요. 죽었어요. 그래서.
음.
진짜 죽을 때까지 맞았어요.
네.
<laughs> 앞라인에서 뭐 예, 이 정도면은 모든 걸 다 맞아줘도 살아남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음. 그러니까요.
그렇죠.
금광불개.
예.
그래도 이번 드래곤 한타에서 한번 힘을 보여줬으면 좋겠는데요.
네.
브이쓰리 아카데미. 이번 드래곤 한타가 저는 마지막 기회인 것 같거든요. 지금 딜러진들 이코어도 어느 정도는 완성이 돼 있고요.
그렇죠. 예. 그래서 드래곤 삼 스택 어떻게 어떻게 먹고 좀 비비다 보면은 혹시
자, 어? 혹시?
아니 지금 세주아니가 타... 아 니코였네요.
일단 일단 쳐 일단 쳐 일단
네, 저도 속았어요.
일단 칩니다.
쳐.
네.
칩니다. 칠천, 육천.
야 한타는 상관없고 일단 드래곤 삼 스택.
근데 와요, 와요.
니코 없거든요 지금.
네.
니코
근데
근데 와요.
순간이동
한타 상관 있을걸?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드래곤!
한 명.
아 잭스가 뭐
아 뺏겼어. 그리고 만개초
아,
아니 또
대박.
만개.
만개 만개 지금 오인궁 아니에요?
너무 잘 들어갔어요.
웬.
거의 오인. 아 오인. 네.
그러니까 만 개를 또 쓰고 찍자마자 데미지가 또 상당히 많이 들어갔고요.
그렇죠.
예.
만개 오인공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이십 대 칠. 그리고 위쪽 올라갑니다. 바로.
귀여웠어요. <laughs> 귀여웠어요.
네?
아, 그래도 이제 최근에 그 성우진으로 또 이름을 많이 날리고 계시잖아요.
네? 어 알겠습니다. 예.
예.
음.
뭐,
어?
이쪽은 약간 힘찬 느낌. 네.
이퀄라이저 미사일.
자 한타가 한타가
아 근데 힘 차이가 이게 데, 데미지가
아, 힘들어. 아, 만
약간 아 이게 만개
만개.
개.
때문에 안 되네요. 뭔가 약간 되나라는 생각을 잠깐
아 그리고 십일가
어, 십일월.
했었는데 예.
앞점멸 앞점멸 치치 치치 triple kill.
그리고 아,
피에스지 탈론 아카데미가 말하는 것 같은데요.
네.
빨리 너네 퇴근시켜줄게.
음.
여기서 끝이다.
이십육 분도 안 걸리네요.
남은 건 에나폰.
음.
이것도 지카일이 마무리를 마무리를 시키진 못하지만 경기는 마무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음.
야, 마무리 시키네요.
아 이거까지.
결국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제제!
제제. 오늘 D조의 마지막 경기는 피에스지 탈론 아카데미가 승리를 쟁취합니다.
네.